딸이 <laughs> 남친이 하나 있는데 사회생활하는 게 예, 조금 힘이 드나 봐요.
예. 아, 소, 소라, 예. 예.
이게 이게 회사가 가족 회사다 보니까 이 가족 회사가 어디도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선관위도 가족 회사다 해가지고 그런데 이, 이 자, 자기 가족 회사다 보니까 그게 심한 거예요.
음, 음, 음,
갑질이 약간.
예.
그러니까 출장을 가면은 출장 가면 자기가 의도한 대로 다 돼야 되고 밥 먹는 것도 완전 명령조고 약간 막 이런 식인가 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고개를 너무 맞춰주려 하다 보니까 어쨌든 직장인이다 보니까 자기는 을관계잖아요. 그 여기를 맞춰주려고 보니까 너무 이게 안 맞는데 계속 맞추기만 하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이게.
예.
그러니까 가족 회사니까 자르지도 안 되는 거고 뭐 고발을 해도 자르거나 이렇게도 되지도 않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지혜롭게 이제 대처를 하면서 직장 생활을 좀 할 수 있을까? 요게 조금 지혜를 좀 예, 부탁드린다고 조금 질문 한번 드려봐 달라고 했어요.
예. 직장 생활을 하는 거는, 어, 내가 그 직장에서 뭔가 배우는 거지.
네, 네, 네,
그 다음에 내가 배웠던 실력을 펼칠 수 있는 마당이 되는 거고, 그 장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거기에서 최선을 다 해야 되고, 내가 경영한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 해야 되고, 거기에 이제 하나의 부품이지, 직장 생활은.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부속, 중요한 부속인지, 내 중요하지 않은 역할인지 그거지. 그러면 그 직장이, 그 회사가 가족 회사든 가족 회사가 아니든 그 회, 회사의 회칙이 있고 룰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 그 룰에 맞춰서 하고 이제 하는데 힘들단 거지. 부당하고 직장 생활이.
네, 좀 너무 보- 눈에 보이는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야, 그러면 말도 안 되는 거를 노트에 적어야지.
아,
말도 안 되는데 불평불만만 직장 생활하면서 늘어놓으면은 발전이 없지.
네,
그럼 불평불만만 계속 쌓이고 스트레스만 쌓이잖아요. 그 직장에서 월급 받잖아요.
네,
그럼 월급 받으면 월급 값을 해야 되고, 예. 사장이 뭐라 하면 그 사장이 뭐 뭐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부당한 게 있으면은 적어야지.
음,
적어가지고 어, 어떤 자리가 있을 때 사장한테 건의하든 직속 상관한테 건의하든 이렇게 건의할 수 있으면 무엇을 위해서?
음, 네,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회사를 위해서 건의할 수면 해보고, 그 건의가 안 맥혀들면 할 수 없는 거고, 호구지책으로 또 있어야 되면은 있지만은 내가 맡은 바 임무는 묵묵하게 최선을 다하면 되고, 불평불만이 생긴다는 거는 이제 거기서 직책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보직이 성장했다는 얘기예요.
음,
그 위치에서.
음, 음,
그러니까 보이는 거거든. 그러면 그게 정체가 됐다는 얘기죠.
네,
예. 그러면은 회사를 위해서 어, 상관한테 어, 이런 부분은 개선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건의할 수 있으면 해보고, 그런 건의 자체가 아예 안 맥힌다면은 뭐, 뭐 다른 회사로 옮길만 하면 옮겨도 되고, 그거는 자기 이제 능력껏 해야 되지.
네, 음, 네,
이게 불평불만인, 불평불만은 자기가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예.
네,
그러면은 그런 거를 공부거리로 삼는다라면은 그거를 불평불만 내가 하는 거를 적어보고, 어, 이게 뭐 때문에 불평불만을 하는지 내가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어, 타산지석으로 저기 사장님이 이렇게 지시를 하는 이유가 뭘까? 반대로 또 생각해 보는 거지.
음,
음, 당장 내가 뭔가 불편하다.
네,
어, 이것도 어, 이제 자기가 느끼는 거지만, 어, 저렇게 지시를 내리는 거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정리해 보는 거지. 어, 그런 걸 메모했을 때, 어, 어, 직장 생활 끝내고 내가 회사를 차렸을 때 나는 어떻게 어, 직원들을 어떻게 뭐 배려를 한다든지 다스린다든지 이거지.
네,
다스린다는 것은 수직적 관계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다스린다는 다스림, 다스린다는 것은 적재적소에 전부 다 잘, 잘 돌아가는 거예요.
음,
잘 돌아가게 하는 걸 다스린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라. 하늘은 땅을 다스리는 거지. 그럼 뭐 땅이 그 뭐 하늘아 니 왜 날 다스리는, 햇빛 보내지 마. 나 햇빛 싫어 하면 어떻게 돼? 그렇다고 해서 햇빛 안 보내면 뭐 비교를 하자면 땅은 맨날 응달져 가지고 안 되지.
네, 네,
태양이 오니까 만물이 자라고 생동하잖아.
네, 네,
그지? 사계절이 있을, 이렇게 생동하고 있잖아. 그와 똑같지.
음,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 고민거리가 한 개, 두 개가 아니에요. 안 생길 수가 없어.
음, 맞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고민거리가 있다라면 그거를 본인이 노트에 적어보라 봐야지. 보라 그래.
음, 네,
노트에 적어보고 내가 갖고 있는 불평불만을 적어보고, 그러면 그거는 내 입장.
네,
그러면은 지시를 내리는 뭐 직장 상사가 지시 내리든 사장님이 내리든 그 지시 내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 사람은 왜 그런 지시를 내렸을까라고 또 생각을 역지사지로 한번 해보란 얘기지.
음,
음. 그러면은 자기가 성장할 수 있잖아요.
네,
예. 그 말밖에는 내가 더 해줄 건 없어.
<laughs> 맞아.
불평 불만 있다고 뭐 사표 던지고 나올 수는 없잖아.
그렇죠, 맞아. 맞아.
사표 던지고 나올 만하면 눈꼴 싫으면 사표를 던지고 나와야 되지.
하면, 네.
근데 그럴 순, 그 조그만 불평불만 내한테 좀 부당하다 하는 거 조그만 것 때문에 그럴 순 없잖아.
음, 예, 그,
그러면 그런 부분을 내가 회사를 위하면 마음이 회사가 요렇게 하면 발전하겠다라고 생각하면 건의를 해본다든지, 건의해서 안 되면 더 건의할 필요 없어요.
음, 음,
예, 그럴, 그럴 필요는 없고 자기 발전의 기회로 삼으면 되지.
네. 음.
음.
음. 이- 이게 왜냐면 상하 이게 관계 조직인데 위쪽 상부 쪽은 다 가족이다 보니까 이게 건의를 해도 거기서 이제 맥락이 이제 끊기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직장에 출근하면은 을이, 을이지. 갑과 을로 봤을 때.
그렇죠. 네, 그렇죠.
종이지, 종.
예, 예,
어? 그래. 그러면은 주인이 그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되지. 하지만은 옛날에 노예처럼 시키고 이런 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 분명히 부당한 것이 있다라면은 요즘은 부당한 거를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런데 그게 부당하다고 모든 걸 다 부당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 부당한 것도 그게 요만큼 부당한 것도 있고 이만큼 부당한 것도 있겠지. 그러면 이만큼 부당한 거는 대반 얘기해야지. 노동, 노동, 노동청에 얘기하든 뭐 직접 얘기해가 안 되면 뭐 노동부에다 하든 뭐 어디다 해야 되겠지.
맞아요. 네,
뭐 권익 하는 데 있잖아.
예,
응? 하면 해야 되고.
네,
근데 요런 거 사소하게 부당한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거는 내한테 선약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 내 배짱과 내 포부에 의해가 이런 거는 쉽게 이렇게 탕탕 치낼 수 있는 거라. 그게 내 성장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러니까 어릴 때 입장으로서 내가 행동을 해야 되지. 직장 다니는데 내가 무조건 갑이라, 갑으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이해돼?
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에너지가 자기 위치에서 쌓이니까 그 뭐 대리가 되든 뭐 뭔가 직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예, 예.
그거 에너지가 쌓이니까 그게 보이는 거야.
음.
그 다음에 뭔 지시를 했는데 그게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얘기가 돼야 되지. 단순히 회사에서 뭔 지시했는 거 내한테 부당한데요 이렇게 뿌리면 대화가 안 되잖아요.
아, 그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어떤 이런 거지. 같은 직급이 아니었는데 이게 이 사람은 계약직으로 들어와서 자격증도 경력도 없어요.
음,
근데 이 본인은 여기에 몇 년을 해서 경 이제 회사를 뭐 많이 성과도 올려주고 이제 자기도 승진을 했어요.
음,
근데 갑자기 월급을 이 사람이랑 그냥 똑같이 올려버린 거죠.
음, 음, 음,
그냥 육 개월 만에. 그런 경우고 여자 직원이 들어왔는데 자기 마음대로 나- 뭐 점심시간도 안 됐는데 나가버리고 퇴근도 뭐 언제 했는지 없이 했는데 혼자 이 사람은 약을 하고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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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은. 근데 거기 가족 회사다 보니까 그분들은 이 사람들에 대해서 자기가 마음에 들면 터치를 안 하고 이 사람은 그냥 자기가 임무를 다 해야 된다고 하니까 자기는 자기 나름 자기 소신껏 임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불만이 생긴 거죠.
음, 음, 음. 그건 그게 다 뭐 그런 불만이 다 기- 자기 개인적 입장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지. 회사 입장에서 보면 하기에 뭐, 음,
아니 회사 입장에서 내가 좋은 놈한테 뭐 뭐 더 잘해주는 대우를 해줬다 해서 그 범위가 뭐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어 그런 하나하나를 다 따진다라면은 음, 성장 못하지.
예, 예, 음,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회사라서 그럴 수도 있고 대기업도 마찬가지야.
예,
음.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을 때 부당하다라 하는 그런 입장이 틀린 말은 아닌데 그게 정확하게 부당한 게 맞더라도 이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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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래서 그게 운이라고 하는 거야.
음,
이해돼? 우리가 사람과 사람을 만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한번 내가 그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가 봤을 때 저 사람이 되게 예뻐.
예,
이 사람이 되게 잘, 잘생겼어.
네,
근데 어떤 사람이 봤을 때는 우리가 봤을 때 열 명이 봤는데 이 사람이 예뻐. 근데 이 사람이 보기에는 나는 안 예쁜 거야.
음.
또 안 잘생긴 거야. 내 마음에 안 든다는 거지. 그러면은 그게 부당한 거예요?
어, 그렇진 않죠.
그거하고 똑같잖아요.
아, 그
자, 그러면 그 질문하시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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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딸 남친, 남자친구가 지가 사장이 됐어.
네,
그럼 내가 지가 사장이 됐는데, 야가 일 잘해. 야는 일 못해. 그거를 판단을 일 잘하는 야가 판단하는 게 사장이 판단하는 거잖아.
네, 예, 예.
사장이 됐으니까. 근데 일 잘하는 애가 일 못하는 것 같고 일 못하는 애가 일 잘하는 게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실제로 그 딴 사람이 봐서 야가 일 더 많이 하는데도 그럴 수 있다는 거지.
음, 음, 예,
그게 운명이라는 거예요. 운.
음,
아니, 같은 사과가, 사과는 한 나무에서 열리지만 이쪽 사과가 더 맛있다 하는 사람이 있고 야가 빛깔이 좋아서 맛있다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지.
네. 음, 그렇죠, 맞아.
그래 그게 생각의 다양성이 존재하니까 이게 딱딱 맞춰가지고 두부 자르듯이 이거는 이렇고 니는 한 시에, 한 시까지 일했으니까 뭐 니는 잘했고 이런 게 아니란 얘기야.
음,
<laughs> 그러니까 아직 나이가 덜 차고 여러 경험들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러다 보니 그게 부당하게 느껴지는 거지.
그렇죠. 예. 맞아. 예. 네. 음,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사람이 시기 질투가 자꾸 생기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자꾸 하잖아요.
예.
어, 나는 새벽 한 시까지 열심히 일했는데 저 이, 자는 열두 시, 열 시까지 일하다 그냥 갔어.
음, 음,
내가 더 일을 열심히 했단 말이야.
예.
근데 보너스를 똑같이 줘. 그럼 부당한데요. 나 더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 말은 맞지, 어떻게 보면.
음,
하지만은 그런 게 다 버무려져 있는 거야. 버무려져서 있어.
음, 맞아.
그래서 그거를 두부 자르듯이 딱딱 맞춰서 얘기해 줄 수가 없지.
그렇지, 맞아.
그거는 지 사장 마음이잖아. 너그 회사 사장이 그래 마음이겠지. 그러면 뭐, 뭐 그 사장한테 뭐 잘 보이려고 뭐, 뭐 노력은 하겠지. 어느 정도 선까지는.
예. 네.
음. 그래 우리가 회사를 이직하고 사표 쓰고 뭐 나오는 경우도 다 그래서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내하고 안 맞으니까.
네, 예, 맞습니다.
내 적성에 안 맞으니까. 어, 내하고 사장하고 서로 뭐야 코드가 안 맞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사람이 운명이 움직일 때는 그런 게 오는 게 시련이 오는 거야.
음,
아니 시련이 안 오고 지가 무조건 어?
맞아.
행복하고 좋은 것 같으면은 변화가 없잖아요. 그 테두리 속에서만 살잖아.
네, 맞 예, 예.
그런데 야가 우물 밖에서 탁 탈출하는 깨구리가 되려면 시련이 오는 거지.
음,
그 부당한 게 자꾸 느껴지는 거라. 보이니까.
음,
산 정상이 자꾸 올라갈수록 정상이 가까워질수록 다 보이잖아.
네.
어. 회사 생활 이제 조금 했다 짬밥이 찬 거야. 짬밥 찼다 이 말이지. 그 얘기는 뭐야? 니도 짬밥 찼으니까 이제는 고인물 된다.
아,
고인물 되니까 빨리 이제 네 발전을 해야 되는 거지.
맞아, 맞아. 그,
왜 그 회사에서 내 말빨이 안 맥힌다는 얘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음.
음,
그래 말빨 맥히게 하려면 그것도 운인 거지.
음,
그래서 복합적인 거지. 복합적인 것을 단편적으로 해석해서 보면은 사람이 편협된 사고를 하게 되고 항상 부정적 마인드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예예. 그래서 오히려 어 뭔가 시련이 오고 고뇌가 오고 이거는 내 발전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큰 행운이 내한테 오기 오려고 이런 시련이 오는구나 생각하면 더 그걸 발전적으로 생각해 보시란 얘기지.
음,
음. 아, 이 회사를 위해서 내가 무슨 얘기를 좀 건의를 해야 되겠다.
음,
어, 건의했는데 이게 안 받아준다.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거기에서 장땡이가 뭐 그래 안 하겠다는데. 그러면은 내가 회사를 차렸을 때 나는 이렇게 하겠다. 이런 게 나오면 발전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 생각하시면 되지.
네.